근데 의외로 많이 간과하는 게 청년 최고예요.
청년.
이거 결선 없어요.
어허.
그냥 과반 안 돼도 1등이 끝이에요.
음.
우리 토요일에도 박홍준 후보랑 손수조 후보가 나오잖아요.
네네.
고 박사님이 두 사람 다 앉혀놓고 단일화 시켜야 돼요. 제가 하려고 했는데 좀 역부족이거든요.
음.
제가 중재하려고 했는데 단일화 안 하면 한동훈의 국민추천제로 공짜로 국회의원 된 우재준이 어부지리 얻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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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손수조, 박홍준 각각 장단점이 있고 저도 다 잘 알죠. 단일화 안 하면 우재준한테 밥상 차려주는 겁니다. 청년 최고는 사람들이 잘 몰라요.
그렇죠.
우재준과 최우성이라는 후보가 한 딸개인데 한 가발계인데 인지도 측면에서 어쨌든 우재준이 국회의원이다 보니까 한 가발표가 거기로 모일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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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손수조, 박홍준이 단일화하면 무조건 이깁니다.
음.
구도상.
음.
결선이 있어도 뭐 이렇게 단일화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. 근데 결선이 없으면 무조건 밥상 차려주는 거예요.
음. 아하.
단일화 안 하면 둘 다 배신자, 둘 다 역적이 되는 거예요.